2025년 6월 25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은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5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성경이 교훈하는 전쟁과 또 폭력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사무엘상 17장 51절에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하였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을 칼로 찔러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어내므로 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고 또 선택의 여지가 없는 전쟁 상황이기는 하지만 다윗은 결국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고 피를 흘리게 하였다라는 사실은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십계명인 출애굽기 20장 13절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6계명에서 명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전쟁, 고의성 없는 살인과 여러 폭력에 대한 성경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135문 제6계명에서 요구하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이에 대한 답이 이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제6계명에서 요구하는 의무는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모든 정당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의 생명이든 부당하게 빼앗아가려는 모든 생각과 의도를 대적하고 그런 모든 기회와 유혹의 행위를 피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일상적이고 평상시에 늘 자비로운 마음과 또 사랑하는 마음, 긍휼하는 마음, 또 온순한 말을 훈련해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평소에 자신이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마음과 심성이 아닌 평정심과 또 사랑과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도록 자신의 삶을 이끌어 나아갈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일상에서의 이런 신앙의 노력과 경건의 훈련 없이는 수시로 떠오르는 우리의 악한 생각과 욕망의 유혹에 결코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로 18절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가족과 이웃 사이에 다툼이 갈등이 생기기 전에 평소에 그들과 두터운 신뢰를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서로 간의 이해와 또 배려하는 노력이 서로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12장 28절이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사회가 또 국가들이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늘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하려는 성도의 사명감이 우리 사이에 평화를 가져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24장 20절에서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제자들을 교훈하였습니다. 즉 모든 성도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영웅이 되기보다 인류의 가장 큰 고통과 슬픔을 안겨다주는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소에 주변의 사람들과 주변의 이웃들과 주변의 나라들과 화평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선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지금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또 다툼이 일어나는 모든 장소는 그동안 세계가 서로에 대한 화해와 또 평화에 대한 노력을 게을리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먼저 평소에 우리의 마음의 심성이 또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어떠하였는지를 되돌아보며 또 우리 마음이 급격한 폭력적인 또 전쟁의 상황으로 치닫지 아니할 수 있도록 경건과 거룩의 훈련을 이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전쟁과 폭력에 대한 성경의 교훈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경건의 훈련을 하였다 할지라도 사람의 마음에 일어나는 수많은 갈등들과 또 폭력적인 생각들, 또 세상에서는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는 없는 상황들을 맞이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때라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출애굽기 14장 14절 오늘 성경의 본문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툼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성경은 너희는 가만히 하나님의 그 전쟁의 주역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대하 20장 15절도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는 모든 전쟁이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닌 하나님에게 속한 것임을 고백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하여 살펴본 전쟁의 참혹함은 이 전쟁을 핑계로 사람들이 광기에 넘치우는 그런 보복과 또 폭력으로 더 큰 상처를 낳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툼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났을 때 먼저 생각할 것은 이 다툼과 전쟁은 나의 소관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관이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잠히 지켜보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당하고 있는 폭력이 또 우리가 당하고 있는 부당한 보복이 우리의 마음을 격동하여서 더 큰 보복과 더 큰 전쟁을 계속하여 되풀이하게 하곤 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에 성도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겸손히 고백하며 하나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전쟁이 광기 흐르지 아니할 수 있도록 보복에 보복을 낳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겸손하여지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다툼이 있는 곳에, 전쟁이 있는 곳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모든 다툼과 전쟁이 하나님께 속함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전쟁과 폭력이 성경에서 주는 교훈은 피치 못할 전쟁이고 정당한 전쟁이거나 다툼이라 할지라도 결국 전쟁으로 흘린 피의 대가는 그 자신이 감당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그리하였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의 장군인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주변의 나라들과 전쟁을 치루어서 마침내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쟁 중에 흘린 피들로 인하여서 역대상 28장 3절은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구하였고 이웃의 사람들을 보호하기는 하였지만 그러나 그 전쟁으로 인하여서 많은 생명이 피를 흘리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을 인간에 의하여서 종결되어지는 사망을 맞이하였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폭력이 우리의 일으키는 이 전쟁의 결과는 모두 다 우리가 감당해야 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인 24일 AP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쏜 미사일로 우크라이나에 있는 시민 15명이 사망하였다라고 합니다. 또 수도인 키이우의 아파트 건물에서 9명이 사망하였다라고 합니다. 또 트럼프의 휴전 발표에도 이스라엘과 이란이 서로 미사일과 또 폭격을 가하여서 이스라엘에서는 4명이 또 이란에서는 9명이 숨졌다라고 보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쟁으로 인하여서 아무 죄가 없는 민간인과 어린이와 여성들이 또 젊은이들이 무수히 피를 흘리고 죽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하신 생명의 피 흘림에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로 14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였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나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이 흘린 무수한 피의 대가로 그의 장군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장수를 죽게 한 그 심판으로 아무 죄가 없는 자신의 아들의 사망이라는 혹독한 대가를 치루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되돌아보면 75년 전 이 땅에서는 6.25라는 큰 전쟁이 있었습니다. 군사편찬연구소에 따르면 6.25 전쟁으로 인하여서 국군의 사망자가 13만 7천여 명에 달하고 또 북한군의 사망자 역시 군사정전위원회 편람 기준으로 52만 명이라고 하였습니다. 누가 시작하였고 또 어떻게 이 전쟁이 진행되었던 간에 이 땅에 그렇게 수십만 명의 생명이 피 흘림을 하나님께서 그저 좌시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6.25 전쟁과 또 세상의 여러 전쟁과 다툼을 통하여서 성경에 교훈하는 바는, 첫째로 성도는 이러한 다툼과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소에 경건의 삶을, 거룩의 삶을, 또 말씀대로의 신앙생활하기를 열심을 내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전쟁에 임하게 되어진, 폭력 앞에 서게 되어진 성도라 할지라도 이 감정이 휩싸이지 아니할 수 있도록, 전쟁의 광기가 흐르지 아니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우는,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깨달아서 감정으로 보복하는 일이나 또 광기에 휩싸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전쟁의 주도자가 되어서 아니 되어지고 폭력의 주도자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끝으로 결국 이루어진 폭력과 전쟁으로 많은 사람의 피 흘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을 사람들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진노의 하나님이시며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수십만 명의 생명이 잃은 이 땅은 또 지금의 전쟁으로 온 지구에 수많은 생명이 앗아지고 있는 이때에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 한 시간 전쟁에 대하여, 폭력에 대하여 우리를 교훈하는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의 삶이 마음의 믿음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경건의 훈련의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날이 되어지도록 열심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죄의 본성으로 전쟁이 휩싸였다라고 하면 우리 전쟁의 주도자가 되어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보복하는 자가 되어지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잠잠히 하나님 앞에 죄를 뉘우치며 또 자신의 잘못을 성찰하는 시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죄악을 인하여서 피 흘림을 인하여서 심판하실 그 두려움 하나님을 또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이 한 시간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 주의 긍휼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심판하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하늘애교회 성도들 이러한 경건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를 준비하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